제곱인수 만들기, 제곱인수 만들기, 인수 만들기. 12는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이어야지. 작은 A, B 구해. 그러면 이런 문제 나오면 11을 인수분해 2, 6, 2, 3 다시 쓸 거야. 그러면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A는 B의 제곱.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이거 제곱, 어떤 수를 제곱하려면 모든 수가 제곱이면 돼. 근데 너는 제곱이 됐네. 너는 안 됐구나. 그러면 3을 한 개 더 곱하면 제곱이 되니까 A 값은 3이 되겠네. 그럼 얘를 깔끔하게 정리를 한번 해봐야지. 이렇게, 오케이. 이렇게 제곱으로 묶을 거야. 2 곱하기 3 제곱. 그러면 6의 제곱은 B의 제곱. 그러면 B는 B, 아니, 글씨가 똑같네. 비슷하네. 아까 A는 3. 그래서 가장 작은 AB는 이거다. 그럼 문제를 한 개 더 풀어보면 126. 문 126에 또 가장 작은인 이유는 알지? A를 곱해서 어떤 수? A를 곱해서 어떤 수? B의 제곱이 될 때 A 플러스 B를 구해? 그러면 이런 문제가 나오면 126을 잘라 소인세 분해해버려. 그러면 짝수 2, 6, 2, 3 안돼, 2 안돼, 3, 3, 2, 6, 3, 1은 3, 3, 7, 21. 더 안되네. 이쁘게 써볼게. 2 곱하기 3의 제곱 7. 얘가 얘야. 근데 여기다가 어떤 그대로 읽어주면 돼. 이거에 가장 작은 A를 곱 해서 B의 제곱이 만들어? 쓰라는 대로 그냥 써. 그러면 전체가 제곱이 되려면 각자 수가 제곱이면 제곱. 얘는 됐네. 네가 안 됐네. 2 하나 더 곱해줄 거야. 7 하나 더 곱해줄 거야. 걔가 A야. 그럼 이거를 2하고 7을 곱했다고 하고 얘를 제대로 써줘. 정렬. 그러면 이 두 개 곱하기 3은 원래 제곱인 상태고 7은 우리가 7을 하나 더 곱해줘서 7의 제곱이 됐어. 그래서 얘가 b의 제곱이 됐어. 요 스타일로 만들어줄 거야. 2, 2, 2 제곱, 제곱, 제곱 제곱으로 다 묶어줄 거야. 그러면 너는 올라가 밖에서 b의 제곱 계산하면 2, 3은 6, 7, 42의 제곱은 b의 제곱. 그러면 b는 42네. 아까 a 어디 갔지? 여기 있지. 일로 와봐. A 어디 갔어? 제곱이 안 되는 애를 하나씩 곱해줬어. 그러면은 a는 2, 7, 14. 근데 문제는 a하고 b를 더하라고? 더하라고? 답? 답. 오케이. 생각난 김에 한 개만 더 해볼까? 싫겠지만 한 개만 더 해보자. 너무 쉬운데? 가장 작은 A와 B를 구하래. 그래놓고 이거를 구하래. 구하지 뭐. 이렇게 했을 때는 얘를 분해, 소인수 분해 했으니까 잠깐만. 너희 좀 여기 좀 가만히 있어봐. 왔다 갔다 좀 하지 말고. 아이씨. 아이고 미안. 120을 소인수 분해. 짝수 2, 6, 2, 3은 6, 2, 15, 3, 5. 이거를 제곱꼴로 나타낼 거야. 세 개인데 분리시킬 거야. 왜냐면 우린 제곱을 원하니까. 얘를 요딱으로 만들었어. 근데 여기다가 어떤 애를 곱해서 어떤 애의 제곱이 되게 해야 돼. B의 제곱이 되게 해야 돼. 그러면 제곱이 된 애는 내비두고 2는 제곱이 안 됐네? 그러면 가만히 있어봐. 2 하나 곱해줘야 돼. 곱해줄 애가 여기니까 일단 2. 3도 제곱이 아니야. 하나 곱해줘야 돼. 그 다음 5도 하나 곱해줘야겠네? 오케이. 그러면 곱했다 생각하고 얘를 곱한 값을 제대로 정리해 줄 거야. 이거는 그대로 안 곱했어. 얘는 이렇게 곱해졌어. 얘는 이렇게 곱해졌어. 얘는 이렇게 곱해졌어. 허허는 B의 제곱이 됐어.
5월 11일
똑같네? 이런 스타일. 똑같아도 계산 헷갈리지 않으려고 일부러 펼쳐놓은 거야. 그러면 2, 2, 3, 5 제곱 한 번에 묶었어. 아, 이 스타일 됐네? 그러면 이거 계산 2는 4, 2는 4, 4, 5, 20, 2, 3, 60.
제곱은 b의 제곱. B는 60. 가만있어봐. 아까 A 어디 갔어? 아, A 여기 있네. 곱해줬었지. 제곱이 되게 하기 위해서. 2, 3은 6, 6, 5, 30. A는 30. 근데 문제를 또 였다 그러네. B-A. 그러면 B-B가 60 마이너스 A가 어디 갔어? 30. 답은 30. 오케이. 쉽네.